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그랜드 카니발입니다. 현재 진터보 최신 버전을 장착하고 있고요. 하루 출퇴근 거리가 왕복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된 것은 출력도 좋아졌지만은 연비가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소비자분들이 좋은 품질의 제품을 장착하셨으면 합니다. 지금 현재 기름을 가득 주유하고 약 팔백 킬로미터 이상을 탔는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도 한 칸이 조금 더 남아있네요. 이 정도 연비면은 약 천 킬로미터 정도는 무난히 타리라고 봅니다. 실은 이렇게까지 연비가 많이 향상이 됐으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. 전에 투 버전 때도 투 버전도 달아봤고 지금 현재 쓰리 버전 최신 버전을, 어, 장착을 했는데요. 투 버전과 쓰리 버전은 완전히 다릅니다. 느낌이. 지금 현재 밖에는 좀 비가 많이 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